스마트에이에서 국민연금 소득총액 신고서와 건강보험 보수총액 통보서를 간편하게 공단 신고할 수 있는 기능이 추가되었습니다. 종합소득세 신고서에 종합소득세 탭 국민건강보험 소득총액 신고 버튼을 눌러 확인할 수 있는데요. 먼저 새로 불러오기 버튼을 눌러 사업장 등록에 입력된 사업장의 공통 기본사항을 불러옵니다. 사업장 공통 기본사항은 인사급여 모듈에 사업장 등록에 입력된 내용이 불러오게 되고 직접 입력 또한 가능합니다. 그 다음 소득총액 불러오기 버튼을 눌러 이천십구 년도에 소득총액을 불러오고 소득총액을 저장합니다. 이제 공단으로 신고하는 방법에 대해 알아볼까요? 건강보험 보수총액 통보서 공단 신고 버튼을 누르면 바로 해당 메뉴로 이동합니다. 사업장 코드를 넣고 개인사업자용 건강보험 보수총액 통보서 보기를 체크한 다음 종합소득세 신고서의 소득금액 불러오기를 클릭하면 회사 등록 메뉴의 대표자 정보와 종합소득세 신고서 메뉴의 소득총액을 불러오게 됩니다. 입력이 완료되었으면 작성자 정보와 사업장 정보가 제대로 입력이 되어 있는지 한 번 더 체크한 다음 공단 마감 버튼을 누르고 공단 신고 버튼을 눌러 신고를 완료합니다. 신고가 된 내역은 사회보험 접수 현황 버튼을 눌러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국민연금도 마찬가지로 국민연금 소득총액 신고서에서 사업장을 선택한 다음 개인사업자용 국민연금 소득총액 신고서 보기를 클릭하고 종합소득세 신고서의 소득금액 불러오기를 클릭합니다. 작성이 완료되었다면 작성자 정보를 확인하고 사업장 정보를 확인한 다음 공단 마감과 공단 신고를 누르면 끝! 상단의 사회보험 접수 현황 버튼을 눌러 현재 접수 상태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국민건강보험 소득총액 신고, 이제 스마트에이 공단 신고 기능으로 간편하고 편리하게 신고하시기 바랍니다.